한화이글스가 신임, 신임 단장에 정민철 레전드를 선임했습니다. 정민철 해설위원이 한화의 새로운 단장으로 선임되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일단 올해 한화 팬들 사이에서 잘해라, 잘 좀 해라, 제발 이 말 빼고 가장 많이 나온 말이 뭐냐면 바로 감독 교체였어요. 예. 그 다음이 비슷하게 나온 말이 바로 단장 교체였죠. 교체였죠. 예. 교체보다 솔직히 팩트는 사퇴하라. 예. 이 말이 더 많이 나온 게 팩트고, 단장 임기가 되었다라는 건 저는 몰랐어요. 예. 사람들도 아마 몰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막 사퇴하라 막 이런 말이 나왔었겠죠. 한용덕은 일 년 더 남았기 때문에, 예. 임기가 다 되어서 어부지리라고 할까? 일단 예. 팬들의 요구가 달성된 거나 마찬가지죠. 한화는 감독 교체는 모르겠어요. 한용덕 감독이 예, 자, 자진 사퇴할지 예, 모르겠고, 그건 일단 감독 얘기는 교체가 된다면 그때 하고, 단장은 정민철로 교체가 되었으니 이것에 대해 한번 말해보죠. 예. 정민철 신임 단장이 구단을 잘 이끌어 나갈 것인가, 예, 이게 핵심 포인트죠. 예. 일단 해설위원으로서의 정민철, 야구 선수로서의 정민철은 저 개인적으로는 엠스플도 많이 봤고, 예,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에 진짜 좋아합니다. 예, 선수 때도 좋아했고 제가 투수를 조금 좋아하는 성향이긴 해요. 예. 성격도 서글서글하고 잘 이해하고 아는 것도 많고 말도 잘하고, 그런데 단장으로서는 잘 해나갈까? 예. 이 물음에 대해 이제부터 제 의견을 말씀, 말해보자면 저는 조금 글쎄, 예, 그 정도예요. 성격적인 측면, 사람들과 두루 잘 통하는 모습 등등 단장으로 적임자라고 보여지나, 사람 그래야 뭐 트레이드 뭐 그런 것도 잘 하니까 한화라는 구단을 봐야 하는 겁니다. 이제 예, 그거보다 일단은 단장을 보는 게 아니라 일단 한화라는 구단이 올해 어떤 성적을 보였는지, 그 성적을 내는 모습이 어떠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은 한화는 짧게 말해서 올해 투수 쪽은 완전히 총체적 난국이고, 예, 특히 국내 선발진은 완전히 완전히요. 예, 별로고, 타자들도 시즌 초의 모습은 극초반이죠. 보이지 못했고 시즌 초 악재가 좀 있었지만, 예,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해할 수준이 전혀 아니죠. 예, 전혀 이해할 수준은 아니고, 한화도 이런 구단을 바꿀 수 있는 영향을 줄 수 있는 단장이 와야 합니다. 정민철이 되네 잘 될까요? 일단 감독부터 정민철의 선배입니다. 그것도 완전히 막내일 때, 예, 최고참이 선배였고, 그리고 투수 코치도, 예, 선배고 마찬가지고 타자 코치도 마찬가, 마찬가지고, 과연 정민철이 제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 예, 그게 통할까? 이게 제, 제일 먼저 저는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하는 의문사항이고, 한화는 이제 개혁하다시피 해야 할 팀이에요. 진짜 누가 생각해도. 그러니까 감독 사퇴 뭐 다 그렇게 팬들이 요구했겠죠. 누가 봐도 이런 말을 왜 하느냐, 정민철은 그런 성향을 가졌느냐, 예, 개혁 성향을.
전 솔직히 그렇게 보지 않아요. 개혁 성향을 보지 않아요. 그런 모습을 보지도 못했고요. 예. 앞에 말한 것과 결부시켜서 자신의 레전드급 선배들을 예, 영 아니라고 생각돼도 내칠 수 있을까? 예. 그런 강단이 있을까? 저는 조금 의문이 들어요. 예. 전 정민철이 해설위원 할 때 감싸주고 이해해주고 하는 모습, 선수들 하는 좀 실수하고 뭐 이상한, 예, 진짜 올해 제일 많이 있었던 게 프로 맞냐 이런 논쟁이잖아요. 많이 봤어도 진짜 이해해주고 이런 모습 많이 봤어도 과감한 질책을 하는 모습은 잘 보지를 못했어요. 솔직히. 예, 그 엠스플 리뷰할 때도 그러고. 정민철 신임 단장은 그냥 임기가 다 된 단장을 바꿀 수밖에 없어서 대타가 된 단장이 아니에요. 그죠? 누가 생각해도. 팩트가 위기의 팀에 부임한 단장이라는 거죠. 예. 기억하다시피 해야 할 팀의 단장이 된 거예요. 한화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문제점을 해설위원하면서 많이 봤을 텐데 잘 파악하고 있는지, 한화가 현 감독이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위기의 팀의 문제점을 자기가 생각하는 방식대로 어느 정도 보완하고 전면적 개편과 함께 고칠 수 있는지, 전 이 부분에서 정민철 신임 단장이 적임자로 보이냐고 묻는다면 조금 의문이 든다. 앞에 말한 것처럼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 정민철 신임 단장이 하는 행보를 보면 답이 어느 정도 보일 텐데, 롯데 신인 단장이 지금 성민규 단장도 의문을 가지고 처음엔 봤었는데 지금까지 행보는 굉장히 좋아 보이죠. 예. 어저께도 뉴스가 그런 뉴스가 나왔고, 예. 한화 팬들이 납득할 수준의 행보를 정민철 신인 단장이 예, 보이는지 앞으로 봐야 할 포인트고, 팬들의 기대가 하늘을 찌를 거예요. 음, 잘할 거다 뭐 이런 기대가 있을 텐데 자신의 인터뷰에서도 부담감이 상당하다고 말했고요. 팬들의 기대심이 높은 만큼 그 기대에 백 퍼센트 아니더라도 오십 퍼센트 이상 수긍할 수 있는, 팬들이 수긍할 수 있는 행복을 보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의견은 그래요. 그래야 한화가 바뀔 수 있어요. 뭐 그냥 잘 들어주고, 예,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예, 무슨 단장이 생각하고 있는 야구의 그 문제점을, 예, 과감히 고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잘 될런지, 내년에 성민규 단장도 그러고 지금 바뀐 정민철도 그러고 내년에 성적이 그걸 판가름하겠죠. 어느 정도 감독 책임도 있지만 단장 책임도 따르는 거예요. 감독 책임이 더 크겠지만 어떻게 내년 시즌 한화가 어떻게 바뀔지, 예, 팬들이 원하는 수준의 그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성적을 내는지, 예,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성적을 그래도 보이는지 한번 잘 지켜보죠. 신임 단장으로 선임됐으니까, 예, 응원하겠습니다. 예, 팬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예, 잘 납득할 수 있는 방향으로 팀의 성적도 좋게, 예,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